베리의 헬로토이. 어디 한번 찾으러 가볼까? 헬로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헬로카봇 시즌 세븐 유니버스에 나오는 뭐든지 돌리는 게 취미인 스피너블, 그리고 짜자잔! 다섯 가지의 스피너예요. 그럼 베리와 함께 우리 스피너블 스피너들과 함께 신나게 놀러 가볼까요? 슝슝슝! 잠깐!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슝! 먼저 스피너 오 종에는 뭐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짜잔! 여기는 스피너 오션! 이건 바로바로 바다의 힘, 물의 힘을 가지고 있는 스피너래요. 그리고 여기는 스피너 타이푼! 바람의 힘을 가지고 있는 스피너. 그리고 스피너 블레이즈, 이거는 불의 힘. 그리고 스피너 썬더볼트, 이거는 천둥 번개의 힘. 그리고 스피너 네이처. 스피너 네이처는 자연과 땅의 힘을 가지고 있대요. 이 스피너블 다섯 가지를 우리 스피너블이 몸에 장착을 하고 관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우리 스피너블의 상자도 살펴볼까요? 짜잔! 지금은 스피너블 타임! 스피너를 돌리면 불빛과 함께 회전한다! 그러면 스피너블이 이 스피너를 돌릴 때 휘황찬란하게 반짝반짝 하는 건가 봐요. 그리고 다섯 가지 속성 스피너블을 한 번에 장착한다. 이 다섯 가지를 스피너블이 다 한꺼번에 장착을 할 수 있는가 봐요. 그럼 상자를 뜯어볼까요? 팡! 예, 지구도 돌고 스피너도 돌고 나도 돌고. 안녕 베리, 난 뭐든지 돌리는 스피너블. 슝슝. 반가워 스피너블. 우와, 너 등 뒤에 있는 스피너 엄청 멋있다. 친구들 이렇게 갈 때마다 스피너가 슝슝슝 돌아가면서 불빛도 나요. 예, 스피너블 타임. 예, 돌아 돌아. 지구도 돌고 나도 돌고 스피너도 돌고. 다시 켜야겠다. 안 되겠어. 짠. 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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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 맞다. 어떡하지? 이 사실을 들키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스피너블 왜 갑자기 이렇게 안절부절 못하고 그래? 아니 사실 베리, 내가 말이야 다섯 가지 스피너를 꼭 찾아야 하거든. 다섯 가지 스피너를 찾아야 한다고? 설마 그 뱅글뱅글 돌아가는 쭉 이 스피너 말이야? 맞아, 그 뱅글뱅글 돌아가는 스피너. 아, 나 잃어버린 스피너를 꼭 찾아야 하는데 카봇 세계에서는 내가 맡은 일이 다섯 가지 스피너를 관리하는 일이었거든. 다섯 가지 스피너를 관리하는 일?
불의 힘을 가진 스피너 블레이즈, 바람의 힘을 가진 스피너 타이푼, 자연과 땅의 힘을 가진 스피너 네이처, 물의 힘을 가진 스피너 오션과 번개의 힘을 가진 스피너 썬더볼트, 이렇게 다섯 개의 스피너가 있는데.
어, 내가 잠시 일을 보고 온 사이에 스피너가 몽땅 사라졌지 뭐야. 이 사실을 마이스터가 알게 된다면 정말 큰일 나는데. 그래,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을 때가 아니지. 빨리 스피너를 찾으러 가자. 내가 도와줄게. 그렇다면 우리 스피너블 변신부터. 잠깐. 헬로 카봇 Transformation! 지금은 스피너블 타임! 스피너를 돌리면 불빛과 함께 회전한다. 야하! 우와, 스피너블! 너 스피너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 멋있는데? 바퀴를 돌리니까 스피너도 빙글빙글. 그리고 불빛이 반짝반짝. 그러면 우리 여기서 빨리 이렇게 멋진 스피너 다섯 가지를 빨리 찾으러 가볼까요? 준비됐어? 스피너블? 예! 지금부터 스피너블 타임! 빨리 찾으러 가자고! 슝! 같이 가! 음, 스피너블, 여기 어디쯤인 것 같은데? 아까부터 이 시계가 반짝반짝 빛이 나거든. 시계가 반짝인다는 것은 스피너가 근처에 있다는 뜻이야. 어떻게 반짝여? 빨간색으로 반짝이는 것 같아. 빨간색이라고? 그렇다면 불의 힘을 가진 스피너 블레이즈가 여기 있을 거야. 음, 그렇군. 어디 한번 찾으러 가볼까? 혹시 스피너가 하늘을 날기도 해? 그럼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늘을 날기도 하지. 그렇단 말이지. 그럼 이 시계의 반응을 따라서 다른 쪽으로 가보자. 이쪽이야! 스피너블, 여기서 뭔가 반짝이는 게 더 심해진 것 같아. 그치? 그런데 스피너블 여기 오니까 엄청 덥지 않아? 뭔가 여름이 된 것 같고, 그치? 덥다는 건 여기에 불의 힘이 있다는 거지. 음, 잘 찾아봐. 여기에 스피너 블레이즈가 있을 거야. 어? 저건 스피너 블레이즈? 짠! 진짜 블레이즈가 있었네. 카봇 시계랑 연동돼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빛나는 데 오니까 블레이즈를 찾았어요. 슈, 슈, 슈. 그럼 앞으로 네 가지가 남았나요? 음.
스피너블, 아까부터 시계가 초록색으로 반짝반짝 빛나는데 이건 어떤 스피너야? 초록색으로 반짝인다라. 그러면은 스피너 네이처일 가능성이 높아. 스피너 네이처? 스피너 네이처는 어떤 힘을 가졌는데? 자연과 땅의 힘을 가진 스피너지. 음, 지금부터 베리, 꽃이나 풀이 무성하게 자란 곳을 찾아봐. 거기에 스피너 네이처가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주변을 잘 살펴보고. 풀이나 꽃이 많이 자란 곳? 음... 어? 저기 꽃이 많이 자라있는데? 저쪽으로 가볼까? 음, 여기 꽃 많이 피어있는데 뭔가 생명의 기운이 느껴져. 어? 여기 초록색 스피너! 짠! 초록색 스피너! 스피너 네이처 찾았다! 슝슝! 이야! 스피너 네이처는 내 머리 위에 꽂아주면 돼. 이렇게. 짠! 머리 위에서 스피너가 슝슝! <laughs> 좋았어. 앞으로 세 개만 더 찾으면 돼. 응? 으, 갑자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거야. 앞으로 나가기도 힘드네. 게다가 카봇시계에서는 노란색 불빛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 혹시 여기 근처에 스피너 타이푼이 있는 게 아닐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바람이 강하게 부는 곳은 분명 타이푼이 있을 거야. 으, 으, 도대체 어디 있는 거지? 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아. 반짝임이 더 심해졌어. 이 나뭇가지도 엄청 흔들리는 거 보니까 음, 왠지 수상한걸? 어, 찾았다! 으, 으, 그만 멈춰, 바람 좀! 스피너의 왼쪽 어깨. 예! 스피너 타이푼도 찾았다! 예! <laughs> 스피너 타이푼, 블레이즈, 네이처. 앞으로 오션이랑 썬더볼트만 남았어. 힘내자. 시계 영 반응이 없네. 어? 깜장색으로 반짝이기 시작했어. 어머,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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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어, 뭐지? 갑자기 왜 천둥번개야? 이렇게 맑은데? 갑자기 천둥번개? 그렇다면 여기에 스피너 썬더볼트가 있겠군. 베리, 앞으로 하늘을 잘 쳐다봐봐. 거기에 천둥번개를 치는 스피너 썬더볼트가 있을 거야. 뭐라고? 썬더볼트? 하늘? 어! 저기 있다! 야! 찾았어! <laughs> 썬더볼트는 어디에 끼면 될까? 썬더볼트는 내 오른쪽 손에 껴주면 돼. 잘했어, 베리. 그럼 짠! 예! 썬더볼트도 성공! 어, 천둥번개 칠 때는 정말 무서웠다니까. 앞으로 한 가지, 오션만 남은 건가? 오션은 물의 힘을 가졌으니까 물 있는 곳을 가보자. 아, 네 가지는 찾았는데 아직 하나는 못 찾았네. 오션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반응도 없고 말이야.
어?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어디선가 물소리가 난 것 같은데? 아까 천둥번개는 쳤어도 비는 안 내렸단 말이지. 그치? 이건 아마도 오션이 있는 곳일 것 같은데. 이 물소리를 따라가 볼까? 저쪽이었어. 가보자. 음, 여기 뭔가 축축한데? 그치? 누가 물 주고 간 건 아닐 텐데. 어? 여기 있다! 짠! 물소리를 쫓아오니까 스피너 오션을 찾았어요. 오른쪽 어깨! 스피너 오종 찾기 성공! 스피너 오종 찾기 성공! 이제 마이스터한테 혼나지 않겠지? <laughs> 베리, 고마워. 그럼 다 같이 스피너블 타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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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주세요! 뚜치 따치 뚜치 따치 예! 음악 주세요! 예! 예! 스피너블 타임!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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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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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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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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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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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